만나면서 어, 좀 하고 있었고요. 어, 진작에 우리 언론인들한테 뭐 이렇게 뵙긴 뵀지만 이런 자리도 한 달 넘어서 이렇게 하게 됐네요. 어, 이때까지는 그 시에 있어서 어, 대변인실에서, 대변인실에서 홍보도 또 하고, 또 현안에 대해서는 뭐 시장님 직접 말씀하신 경우도 있었고, 어, 또 각, 어, 우리 국장님들께서 설명을 하는 적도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우리 언론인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어, 이제 앞으로는 제가 좀 밥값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것 같은데요. 어, 당초에 어, 어제 공지가 나간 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어, 신문에서 좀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하기로 했었는데 이때까지 어, 정무수석이 그렇게 한 경우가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냥 정무부시장님이 하시는 걸로 공지가 나갔던 겁니다. 중간에 바뀐 건 아니고요. 애초부터 제가 하려고 했었던 겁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는 어, 시정에 관련돼서 어, 우리 언론인들 궁금해하시는 거, 또 시민들 궁금해하시는 거 적극적으로 조금 더 설명드리고 말씀드리려고 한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또 갑작스럽게 말씀드리는 거는 어, 아마 다들 아시겠지만 어제 중구 김재신 청장님께서 원도심 상생 주차장 관련된 아, 내용을 어, 페북에다 좀 올리셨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그게 어, 한마디로 보면 김재신 청장께서 업무를 아직까지 파악하시지 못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당초에 이게 이천십구 년도에 시작됐던 거고 민선 칠 기에 허태정 시장이 계실 때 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이천십칠, 이천십구 년에 시작해서 이천이십 년도에 아, 민주당 소속이었던 허태정 시장님과 그리고 박용관 구청장님 그리고 어, 도시공사 유영규 사장님과 그렇게 세 분이서 업무 협약을 했었는데 상생 주차장 그 시행은 대전 중구에서 하기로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도시공사가 위탁을 받고 대전시는 관리를 하는 그렇게, 어, 협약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시행은 중구, 도시공사가 위탁을 받아서 대전시에서 관리를 하는 그게 이천이십 년도에, 에, 협약을 했었고요. 그에 따라서, 어, 대전시에서도 중구에서도 여러 계획을 했었지만 당초에 그게 이제 대종로의 지하로 주차장을 하기로 했었었는데 민주당 허태정 시장께서 하다 보니까 이게 실제 공사를 하고 계획을 하다 보니까 당초에 생각했던 것보다 주차면이 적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초에 한 사백 면, 사백 면 정도 주차장하는 걸로 시작을 했다가, 어, 설계를 해보니까 그 금액도 안 나오고 자리도 좀 부족해서 그 당시에 한, 한 삼백 면 정도, 어, 이백구십 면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 당초의 계획보다는 많이 줄어든 상황이었었고요.
그 이후에 진척이 좀 덜 됐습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어, 이장우 시장님이 당선이 되시고 중구에서는 어, 한번 구청장이 바뀌어서 김대호 차장님이 되셨지만, 아, 어쨌든 대전시에서는 이장우 시장님께서 그 원도심을 위해서 어, 빠르게 좀 추진하자라는 측면에서 시행이 중구이지만 그 대전시에서 관심을 갖자라고 해서 했었던 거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그 장소보다 그, 그 장소는 아시겠, 아시겠지만 그 도로 밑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공사를 하게 되면 어, 주차장은 확보해서 할 수 있겠지만 그 과정에서 상당히 시민들이 불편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어, 그 당초에 했던 곳보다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또 주차 면수도 많이 줄어든다라는 판단하에 대흥공원으로 어, 옮겨서 하게 된 거고요. 이 과정에서는 뭐 이거 대전시에서 독단적으로 결정한 게 아닙니다. 어, 중구하고 협의를 했었고 도시공사하고 충분히 협의를 해서 했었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도 중구청에서 그리고 도시공사에서 익히 다 알고 있었던 상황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모든 걸 이걸 대전시에다가 이렇게 떠넘기려는 그 어제 글을 보고 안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하게 된 거고요. 어, 앞서 그 이제 제가 그 페이스북 글을 이렇게 좀 갖고 왔는데 정말 어, 당시에 이제 국장님께서 연내에 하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거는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그 상생 주차장의 시행은 중구청에서 하지만 관리하는 대전시에서도 관심을 갖고 빨리 빨리 추진하겠다 그런 의지 표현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행, 그 시행 주체인 중구가 하는 데 있어서 어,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대전시도 적극 협조하겠다라는 그런 뜻이고요. 또 착공이 아무리 빨리 된다 한들 마무리가 잘 되고 마무리가 기한 내에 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착공을 먼저 또 말씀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부분은 우리 중구청장님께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국비를 반납을 해야 된다라는 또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현재 어, 당초 정부에서 받은 육십억은 도시공사에 되어 있는 거고요. 대전시에서는 십칠억을 중구에다 넘겨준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칠십칠억이라는 그 비용은 되어 있는 거고요. 뭐 아시겠지만 전체 공사를 어떤 공사를 함에 있어서도 전체 공사가 공사비가 확보돼야 공사를 시작하는 건 아닙니다. 아, 뭐 일례로 보면 지금 트램 공사가 뭐 예를 들면 뭐 한 일조 오천억에서 이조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했을 때 보면 이조 원이 다 확보돼야 공사를 시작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이 부분도 아마 어, 구청장님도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페이스북에다가 그렇게 쓰신 거를 보면 모르시고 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부분을 모르셨다고 하면 정말 그 자리에 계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런 걸, 이 내용을 모르신다고 하면 중구민이 오히려 더 불쌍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어, 예, 자, 예, 당초에 그리고 시작한 게 아까 이천십구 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천십구 년보다 지금의 한 육 년이 흐른 지금까지 보면 공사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어, 당초 계획에서 늦춰져서 어, 비용 좀 상승해서 주차 묘수가 다소 좀 줄어, 줄어드는 건 사실입니다. 예, 하지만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전시에서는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예, 노력하고 있다. 그리고 중구에서 하는 데 있어서 적극 협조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지금이라도 중구에서 이거는 대전시다, 대전시 거다 이런 생각을 버리고 우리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같이 협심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협조해 주셨으면 좋겠다, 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일부 뭐 아직 행정적인 절차는 남아있는 건 사실입니다. 예, 아직 정-, 행정적인 절차가 남아있는 건 사실인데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이것도 곧 빨리 이제 추진할 게 남아, 할, 할 거고요. 어, 저희 당초에 연내 착공하려고 하, 하, 했었지만 행정적인 절차가 다소 조금 늦어져서 어, 내년 초에 좀 할 예정이고, 어, 앞서 한 것 같이 착공보다는 준공이 더 중요하다. 예, 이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원도심에서 주차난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 대전시는 최선을 다해서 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혹시 뭐 궁금하신 거나 있으면 해주시죠.